헌하, 이알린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패턴에서 가장 많이 수레를 타셨나요? 밀라보레아스가 워낙에 한방 한방 데미지가 강해서 우리가 탔던 수레를 다 따지면은 수레 끌어주는 고양이들 소세지 백 개는 줘야 할 것 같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밀라보레아스 수렵을 진행하시면서 최소한 급사는 면할 수 있는 패턴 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원래는 상세한 패턴 파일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이미 엄청난 헌터 유튜버분들께서 공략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질문해주신 몇 가지의 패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패턴을 대충 알고 있는데도 헷갈려서 수레를 타보신 분들이라면 공감할 패턴인데요. 강모아 쏘기 브레스와 불장판 토하기입니다. 아, 편의상 강모아 쏘기 브레스는 강모아 쏘기, 불장판 토하기는 김치전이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강모아 쏘기와 김치전, 이 두 패턴 다 즉사에 이룰 수 있는 강력한 패턴들인데요. 그래서 더 헷갈리면 위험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두 패턴을 멀리서 보고 있으면 굉장히 판별하기 쉬워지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밀라가 강하게 브레스를 모으고 있을 때 머리 위치를 보면 이렇게 판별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렇지만 원거리 무기가 아닌 이상 보통 인파이팅으로 가슴을 노리는 경우가 가장 많은데 이때 밀라의 머리를 보기가 힘들어서 두 패턴이 헷갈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 또한 그랬고요. 실제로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직도 이 두 패턴이 굉장히 헷갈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단 한 가지만 보시면 돼요. 밀라의 앞발을 주목해주세요. 다들 아시다시피 밀라는 사족일 때도 있고 이족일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밀라가 가끔씩 삼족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앞발 하나를 살포시 들어주는 경우가 그 삼족이 되는 순간인데요. 브레스를 모으는 모션을 취하는데 삼족이다? 그럼 그때가 바로 김치전을 굽기 직전이다 라고 밀라가 알려주는 겁니다. 밀라의 가슴 쪽에서 포지션을 잡으면서 딜뽕에 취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이놈의 밀라가 앞발 하나를 들고 기를 모은다? 그럼 바로 머리나 앞다리 가슴 쪽으로 클러치를 하시면 돼요. 뭐 붙은 김에 상처까지 내면 딜도 챙기고 안전도 챙기게 되겠죠? 삼족으로 기를 빡 모으다가 막상 김치전을 굽기 시작할 때는 이족 보행 상태가 되기 때문에 머리나 앞다리에서는 피해를 입지 않아요. 그래서 클로를 추천해드렸어요. 만약 클러치 클로를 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삼족을 보자마자 바로 빤스런 해주시면 간단하겠죠? 자, 정리 한번 하고 갈게요. 밀라가 기를 빡 모으고 있는데 삼족이다. 그럼 김치전, 사족이다. 그럼 강모아 쏘기입니다. 강모아 쏘기는 각자 무기 스킬에 맞게 대응하시거나 피격 범위를 벗어나도록 피해주시면 됩니다. 뭐 영 불안하시면 긴급 회피를 하셔도 되고요. 자, 급사의 위험이 있는 가장 질문이 많았던 패턴을 간단하게 구분하는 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조금 섭섭하니까 그 외 몇 가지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는 패턴들을 다뤄볼게요. 자, 깨물기 공격. 이거 다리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사족 보행으로 깨물면 약하게 깨물기가 나와요. 내 다리가 땅에 붙어 있으면 약하게 한 번 깨무는 거예요. 이게 연속으로 나오면 짜증나는 패턴이지만 큰 타격을 주는 것은 아니니까 일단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이족으로 전환되면서 상체와 머리를 크게 들었다가 사족으로 크게 무는 강깨물기입니다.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깨물고 나서 밀라가 입맛을 쩝쩝 다시는 후딜이 있기 때문에 피할 수 있다면은 피하고 머리를 때려줄 수도 있고, 클러치를 사용해서 뺨치고 분노시켜주거나 상황에 따라 벽공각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연속 깨물기인데요. 이 연속 깨물기는 최소 두 번부터 헌터의 위치에 따라 횟수가 늘어나기도 하는데 그동안 딱히 데미지를 넣을 수가 없어서 미리 알고 있다면 피격 범위를 벗어나서 칼을 갈아준다거나 도핑을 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알아보는 방법은 바로 삼족 상태로 시작했느냐입니다. 김치전 구울 때처럼 앞다리 하나를 살포시 들어주면서 삼족 상태로 깨물기를 시작을 했다면 연속 깨물기가 나오니까 알아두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S자 브레스입니다. S자 브레스는 밀라보레아스가 전진 혹은 후진을 하면서 길게 S자로 브레스를 뿜는 패턴인데요. 무기군에 따라서 굉장한 딜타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점을 잘 유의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족 보행으로 뿜는 브레스는 전진 브레스입니다. 두 발로 당당하게 앞을 향해 걷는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편할 거예요. 이족으로 머리를 왼쪽이나 오른쪽에 두고 브레스를 뿜기 시작하면 아, 전진 브레스구나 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후진 브레스인데요. 사족 보행으로 뿜는 브레스는 후진 브레스입니다. 무서워서 네 발로 기며 뒤로 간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편할 거고요. 이때 밀라는 머리가 중앙에 왔을 때 브레스를 뿜기 시작해요. 그러니 네 발로 머리에서부터 브레스를 시작하면 후진 브레스구나 하시면 됩니다. 이제 간단하게 보기 쉬운 패턴들은 다 알려드렸는데요. 몇 개의 가벼운 패턴 대응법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삼 phase 추가 패턴인 삼백육십 도 브레스 패턴인데요. 잘 모를 때는 퀘스트를 터뜨리고 멀티캐도 순식간에 공중분해시켰던 패턴이지만 이제 알면 그럴 일이 없어집니다. 알려드릴 건 세 가지. 첫 번째, 밀라의 몸과 멀면 납도하고 기내하세요. 혹은 가드하세요. 고인물이라면 프레임 회피하세요. 두 번째, 밀라의 몸과 가까우면 브레스를 시작하는 머리 반대편 옆구리에 찰싹 달라붙으세요. 안 맞아요. 세 번째, 상황이 좋지 않다. 그러면 멸룡탄을 쏴서 경직을 내고 패턴을 끊어주세요. 끝입니다. 번외로 하나 얘기하자면 저는 대검이 주무기인데요. 이 패턴을 확정 참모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브레스를 쏘려는 머리 반대편의 옆구리로 가서 발도 공격, 차징을 하다가 태클을 하고 상황에 맞게 차징 참모화를 넣으면 거의 확정으로 가슴에 참모화가 꽂히게 되니 꿀 패턴이죠. 순간 위치가 좋지 않아서 브레스의 시작이 헌터 쪽이어도 태클로 받아치고 강모화나 참모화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삼 phase 궁극기 브레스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삼 phase, 즉 막패에서 싸우다 보면 밀라가 헌터와 가장 먼 곳으로 날아간 뒤 맵 전역에 브레스를 뿌리는데요. 이때 머리 부파를 일 회라도 했다면 이 궁극기 브레스에 맞고 죽지 않습니다. 타이밍에 맞춰 만피를 만들어 주시면 정가가 없어도 살아남으실 수 있어요. 만약 브레스를 피해 뛰다가 시간이 부족할 때는 차라리 비약을 하나 드셔서 만피를 만드세요. 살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 한방 데미지가 강력한 무기군들은 축맞춤을 시도하여 데미지를 넣을 수도 있어요. 아차, 이건 일, 이 페 궁에는 통하지 않으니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body press에 맞고 후딜에서 탈출하기입니다. 멸룡탄을 가지고 계신다면 누워있는 상태로 조준하고 그냥 쏘세요. 멸룡탄으로 경직을 주어 후속 패턴을 끊고 그동안 헌터는 정신 차리고 일어나서 피 채우고 다시 박터지게 싸우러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 챙겨줄 팀원이 없는 솔플을 하신다면 멸룡탄은 꼭 주워 다니세요. 굉장히 간단한 팁이라 이걸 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고여버린 똥몬창이신가 봐요. 냄새나요. 아무튼 모르시는 분들 은근히 많으시니 이 기회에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음, 제가 어느덧 구독자가 천 명이 되었어요. 생방송 중에 알게 되어서 입틀막을 시전할 정도로 감회가 남달랐는데요. 다른 유튜브 채널에 비하면 정말 작은 숫자라고 할 수 있지만 저에게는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같은 천 명입니다. 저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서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좀 이렇게 부탁해도 되는 거죠? <laughs> 아, 너무 뻔뻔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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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몬헌을 사랑하는 이알린이었습니다. 헌바!